트레이딩을 하면 왜 돈을 잃을까요? 처음에는 누구나 작은 돈으로 크게 불릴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시작을 하죠. 근데 진짜로 막상 해보면은 실제로 잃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당연히 뻔한 얘기니까 이미 알고 있다 이런 사람도 있지만, 그러면서도 유튜브나 커뮤니티 이런 곳에서 투자해가지고 트레이딩해서 성공했다 이런 성공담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다 생각을 쉽게 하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죠. 조금만 수익이 나도 금방 사라지고 결국 계좌는 바닥을 치면서 시장에 맞아야 정신을 차리곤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지, 공부가 부족해서인가? 기법을 몰라서인가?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매매법은 이미 유튜브와 책, 강의로 실제로 굉장히 차고 넘쳐요. 이미 알만한 거는 웬만하면 좀 다들 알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차트 분석 누구나 조금씩은 다들 할 줄 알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실을 보는 진짜 이유는 몰라서가 아니라 같은 실수를 습관처럼 반복하기 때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매매를 하면서 대부분이 돈을 잃는 네 가지 결정적인 이유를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얘기하는 네 가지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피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더 이상 잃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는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최소한 계좌가 한 번에 날아가는 일도 막을 수 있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롱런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희망해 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입니다. 요즘에 제가 실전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생각, 가치관, 노하우 이런 것들을 영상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쩌면은 뻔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 뻔한 이야기 속에서 생각 드는 그런 노하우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녹아져 있거든요. 매매를 해봐야 느낄 수 있는 디테일한 그런 영역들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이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잘 안 되거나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어떤 거를 진짜로 몰라서일까? 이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이게 아니면 그럼 뭔데? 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를 나는 알고 있어요. 깨닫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정확하게 구현하고 이행하는데 뭔가 장애물이 많은 거예요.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는데 대부분의 이 장애물들로 인해서 이거를 아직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매매가 어려움 속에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제가 훈련소를 운영하고 있죠. 훈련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훈련을 하면서 자기만의 노하우, 매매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완성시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노력하는 그 과정에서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각자 각자 노력하는 방법도 있고 저한테 도움을 구하기도 하고 제가 교육도 해드리고 알려드리기도 하면서 개선해가는 자기만의 매매를 완성시켜가는 그러한 공간이 훈련소거든요. 함께하면 정말로 도움이 되는 공간이니까 이곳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눌러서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아시겠지만 훈련소는 무료로 개방이 됐고 대신에 조건은 열심히 하려는 의지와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막무가내로 그냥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이런 식으로 와서 활동한다는 거는 별로 해당되지 않으니까 열심히 하실 의지와 열정이 있으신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시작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요, 몰빵 매매예요. 근데 단순하게 몰빵 매매하면 요즘 시대에 누가 몰빵해, 누가 이렇게 매매를 하겠어, 이런 생각부터 들겠죠. 이렇게 무식한 몰빵, 옛날처럼 진짜 말도 안 되는 몰빵 그런 거는 거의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른 형태의 몰빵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한 번에 내가 가진 걸 다 쓴다 이런 몰빵이 아니라 시드를 다루지 못할 정도로 너무 큰 금액으로, 그러니까 내 자산에, 내 삶의 경제적 수준이 있잖아요. 거기서 상당 부분을 투자금으로 사용을 하면서 이거를 컨트롤 하려고 하다 보니까 버거운 겁니다. 시드 자체가 너무 커진 그런 형태의 몰빵, 이게 잃는 구조의 결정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금력 자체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라고 하게 되면 이 천만 원이 홍길동에게는 작은 돈일 수 있어요. 하지만 둘리한테는 전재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금액은 같지만 이 금액에서 파생되는 것들은 굉장히 다르다는 거예요. 조금 조금만 움직여도 전혀 버티지 못하는 그런 형태의 컨트롤 금액은 조금만 움직여도 심장이 벌컹벌컹 하겠죠. 이런 경우에는 답이 안 나와요. 이거는 매매 자체를 잘하기가 어렵다. 무조건 지는 시합 구조 속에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런 형태의 몰빵 무조건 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뻔하고 당연한 얘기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이거 안 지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로 수익을 잘 내기 위해서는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금액에서 시작해서 컨트롤을 잘 해가면서 수익이 크고 작고 간에 이거를 키워갈 수 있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되고, 그러면서 내 그릇도 같이 커지고 비중 다룰 수 있는 것도 같이 키워가면서 함께 커져야 된다. 점진적으로 함께 커져야 되지 한 번에 나 그냥 돈 많으니까 이렇게 해도 돼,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곤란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작할 때 이런 얘기도 다들 들어봐서 처음에는 작게 해요. 문제는 뭐냐면은 만약에 백만 원으로 했다 셈 치면요, 합니다. 처음엔 잘 지켜요. 근데 어떠한 이유로든 간에 이걸 잃었어. 그러니까 다음번에 조금 더 키웁니다. 백에서 오십으로 줄었는데 일부러 이거를 이백으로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백오십으로 다시 줄니까 다시 이제 이거를 한 오백으로 키웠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운 좋게 좀 수익을 냈습니다. 한 칠백으로 됐어요. 그러면은 그전 거 다 만회했으니까 여기서 다시 줄이냐? 사람은 안 그렇죠. 역시 그동안의 경험은 나한테 플러스 알파가 됐고 나는 확실히 좀 크게 해야 맞아. 그러면서 이 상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서 다시 줍니다. 한 오백 또는 사백으로 줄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 줄어든 금액, 본전 생각, 본전 심리가 나니까 여기서 다시 키우는 거예요. 회복을 하려면은 이제 규모가 커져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회복을 하면 다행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내가 다룰 수 있는 거 대비 너무 많이 커져 버리니까 여기서 점점 점점 잃다가 이게 백만 원이 돼버리는 이런 악순환 속에서 빠져 있거든요. 결국에는 백에서 줄었는데 키운다가 아니라 백에서 백십이 돼야 되고 백십이, 백오십이 돼야 되고 적은 금액 안에서 컨트롤로 내가 계좌를 키울 수 있는 자체, 본연의 기본기, 매매 그 자체를 좀 많이 습득하고 익숙해지는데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을 가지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거를 해줘야지 그 다음에 더 큰 금액으로도 자연스럽게 더 불려갈 수 있는 그런 기본기가 마련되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꼭 인지해 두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실제로 이제 주식 투자든 비트코인 매매든 어떤 매매를 하든 간에 트레이딩이나 기본적인 투자 모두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 어떤 매매를 하든 간에 감정으로 매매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감정으로 매매한다 이렇게 얘기했었을 때 제가 교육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감정으로 매매하면 안 됩니다. 여기 이 자체에 동의하지 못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거의 다 인정합니다. 그렇지, 감정으로 매매하면 안 되지, 다 알아요. 근데 잘 못합니다. 그리고 감정으로 매매하면 안 되지만 대다수가 하는 말이 자꾸 어떤 특정 상황이 되면은 감정이 올라와서 매매가 너무 어려워요, 이런 얘기를 해요. 감정을 컨트롤한다는 거는 이론의 영역이 아니다, 이행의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이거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알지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매매에서 대체로 하기 싫은 행동을 했을 때 감정이 건드려지는데, 이때 너무 감정에 긁혀서 멘탈이 흔들리느냐 흔들리지 않느냐, 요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뎌지려면은 그만큼 많은 경험치가 필요하고 그만큼 많은 자신의 납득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경험이 필요하거든요. 단순하게 아, 감정 개입하면 안 되지 이렇게 이론만으로 끝낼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이건 너무 주의해야 되고요. 결국에는 매매는 감정이 개입하면은 점점 안 좋아진다. 감정이 빠질수록 계좌는 꾸준하게 잘 성장을 하는 것 같고요. 감정이 많이 개입될수록 결국에는 계좌는 갉아 먹힌다. 이거를 모르지 않을 거예요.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했으면은 이제부터 내가 고민할 거는 내가 내 감정이잖아요. 본인 외에는 어디서 내 감정이 긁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누가 대신해 주는 게 아니라 진짜 스스로 많이 고민해야 돼요. 내 감정이 매매하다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긁히는가, 이거를 명확하게 알아야지만 이 상황 안에서 그 행동을 최대한 방어할 수 있게, 컨트롤할 수 있게 나만의 대응 노하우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 정답이 존재하진 않지만 내가 내 스스로를 어떻게 감정을 통제하면서 매매를 전반적으로 능동적으로 이끌어갈지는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아요. 누가 이게 정답입니다 하고 떡하니 던져줄 수도 없는 영역이니까 이 부분은 좀 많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고 반드시 이거를 찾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감정이 긁힌 상태에서는 컨트롤하기 위해서 조금 도움될 만한 노하우는 매매를 좀 제한을 해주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매매를 멈출 줄 아는 용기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뭐 손절이 됐든 아니면은 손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이행해야 될 때 안 됐을 때 어떡하지? 이 생각을 좀 정해놨었을 때 지키기 위해서 기계적인 노력 이런 것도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손실 매도나 손절 이런 게 기계적으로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저는 이로 인해서 이거를 즉흥적으로 생각해서 그때 결정을 하려고 하게 되면 감정 소모, 에너지 소모가 많이 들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는 정해두고 행동하는 게 내 자신의 멘탈, 감정을 좀 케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하나의 방법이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감정이나 멘탈이 흔들려서 악순환의 길을 걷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시드를 줄여야 됩니다. 다시 부상 이후에 워밍업 하듯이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을 끌어올리고 나서 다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그러니까 계속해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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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앞으로 이것만 하지 말고 가다가 꺾였으면 여기서 다시 워밍업을 하면서 몸을 끌어올린 다음에 다시 매매하고, 그 다음에 꺾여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쉬어갔다가 줄였다가 다시 키워가고, 시드 자체를 계속 키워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다루는 비중이든 시드든 간에 키웠다가 좀 안 되게 되면 줄였다가 어느 정도 다시 warm up한 다음에 다시 키워가고, 이런 형태가 훨씬 더 이상적이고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핵심 요소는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재. 리스크에 대해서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리스크 관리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온전히 이해한 사람은 별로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당연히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광역도발하는 것도 아니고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실제로 아는 것 대비 이게 내 매매 행동으로 어떤 식으로 구현되고 있나 생각을 해보세요. 그나마 괜찮게 된다라는 거는 애초에 들어갈 때 리스크 어느 정도 정해서 손절 라인 정확하게 정해서 들어간다. 이게 보편적인 방법인데 보편적일 수 있는 이유는 리스크를 통제는 되니까 내가 딱 정해둔 손절 라인 거기 이탈하면은 손절, 그렇게 되면은 이 리스크가 들쭉날쭉 커지는 게 아니라 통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법이 보편적으로 되고요. 이 방법만이 그럼 정답이냐? 아니죠. 다른 방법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리스크를 말 그대로 통제하면 되는 거예요. 커지는 리스크를 점점 궁극적으로는 줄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어떻게? 매매 행동으로, 포지션 조합으로, 비중 관리로 매매하면서 매매 쌍을 매칭시켜주면서 이런 것들을 통제하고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아까 감정이나 다른 어떤 이유로 인해서 싫은 행동을 안 하고 싶어서 애초에 리스크를 생각한 거 대비해서 크게 생각하고 줄여가는 게 아니라 나는 리스크 조금만 봐야지 생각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 리스크만 계속 키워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궁극적으로 문제는 뭐냐면은 항상 매매를 하면서 리스크 자체는 키워지는데 내가 여기서 너무 감정이 긁히고 매매 자체가 안 되고 수익 내야 될 때 공격은 전혀 못하고, 그러니까 큰 리스크 대비 적은 수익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매매하니까 이거 한 번 한 번 수익 내는 거는 될 수도, 이 행동을 꾸준하게 하니까 결국에는 확률에 수렴하는데 나는 리스크를 계속 크게 가져가니까 깨질 때 계속 크게 깨지는 거죠. 결국에는 이 리스크 통제 자체는 손익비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정해놔야 된다, 아니다, 이거를 방법적으로 수단적으로 뭐가 정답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결국에는 이 리스크를 통제하기 위해서 내가 애초에 생각했었던 리스크가 있으면은 궁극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그것보다 줄여가는 형태로 매매가 될 수 있게, 리스크가 커지는 게 아니라 리스크는 줄여가고 수익은 매매하면서 키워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매매 조합이나 컨트롤을 짜면은 도움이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투자하면서 매매하면서 돈을 잃게 되는 전형적인 패턴일 수도 있는데 수익 그리고 출금 요거예요. 수익과 출금 이렇게만 얘기하게 되면 뭐야 이럴 수 있죠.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수익을 내서 출금까지 해보는 요런 일련의 프로세스, 경험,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경험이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 내가 매매를 잘 못해서 출금 자체를 해본 적도 없고 해보지도 못한다. 어떤 특정 기준, 임계점에 올라오지 못한 상태니까 더 많이 노력을 해야겠죠. 출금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는 정도로 이게 필요한 단계고요. 두 번째는 그 임계점에 도달해서 기준점을 넘어서서 얼마든지 출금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왔지만 더 큰 욕심으로 인해서 출금을 안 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더 불려 더 불려 더 불려 하다가 불리려고만 하다가 여기서 크게 넘어지는 거죠. 불리려고 하는, 잘 되니까 시드를 더 키워가는 요런 행태는 좋지만 그래도 출금은 해가면서 적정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시드도 같이 키워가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거 역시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투자하는 자세, 마인드, 생각하는 관점 요런 영역의 문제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게 너무 중요할 것 같고, 출금을 안 한다 요 사람들은 그래도 관점만 바꾸면은 잘 되겠지만 진짜 많은 노력이나 훈련이 필요하신 분들은 기본을 잘 지키려고 하고 뭔가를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습관을 잘 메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로 매매에 임하고 트레이딩에 임하고 투자를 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출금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으니까 관점을 되는 방향으로 맞춰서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이유, 처음에는 몰빵, 그 다음에 감정, 리스크 관리 부재, 출금 행위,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네 가지만 피할 줄 알아도 적어도 항상 매매하면서 잃는 그룹, 그런 그룹에 속하지 않을 수 있고요. 트레이딩이나 매매, 투자 시장이란 곳이 절대 만만한 곳이 아니거든요. 한순간의 선택이나 단 한 번의 무리수로 그동안에 냈었던 수익 아니면은 일 년 이상 모았던 자산이 그대로 사라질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본이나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생각의 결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번의 대박이 아니라 오래가는 꾸준히 수익 내는 계좌, 그렇게 만들어야 진짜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는 반드시 깊게 생각하고 고민해서 자기 걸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직접 겪었던 실전 경험이나 많은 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생각했었던 것들, 이건 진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많이 이야기 드릴 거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